저는 비즈니스 세상에서 성공의 끝을 보았습니다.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제 인생이 성공의 상징처럼 보이겠지만 일터를 떠나면 제 삶의 즐거움은 많지 않았습니다. 돈이 많은 건 결국 제 삶의 일부가 되어버린 하나의 익숙한 사실일 뿐이었습니다. 지금 병든 상태로 누워 과거 삶을 회상하는 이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. 정말 자부심 가졌던 사회적 인정과 부는 결국 닥쳐올 죽음 앞에 희미해지고 의미 없어져 간다는 것을. 어둠 속 저는 생명 연장 장치의 녹색빛과 윙윙거리는 기계음을 보고 들으며 죽음의 신의 숨결이 다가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. 생을 유지할 적당한 부를 쌓았다면 그 이유는 우리는 부와 무관한 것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을. 그 무엇이 무엇보다 더 중요하냐면 관계, 아니면 예술, 또는 젊었을 때의 꿈입니다. 끝없이 부를 추구하는 것은 결국 저같이 비틀린 개인만을 남기게 됩니다. 신은 우리에게 부가 가져오는 환상이 아닌 만인이 가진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감각을 선물하셨습니다. 제 인생을 통해 얻은 부를 저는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. 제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사랑이 넘쳐나는 기억들 뿐입니다. 그 기억이야말로 여러분을 따라다니고 여러분과 함께하고 지속할 수 있는 힘과 빛을 주는 진정한 부입니다. 사랑은 수천 마일을 넘어설 수 있고 생의 한계는 없습니다. 가고 싶은 곳을 가고 성취하고 싶은 높이만큼 성취하십시오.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심장과 손에 달려 있습니다. 이 세상에서 제일 비싼 침대가 무슨 침대일까요? 바로 병들어 누워있는 침대입니다. 여러분은 여러분의 차를 운전해 줄 사람을 고용할 수 있고 돈을 벌어줄 사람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 대신 아파해 줄 사람을 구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. 잃어버린 물질적인 것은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인생은 한번 잃어버리면은 절대 되찾을 수 없는 유일한 것입니다. 한 사람이 수술대에 들어가며 본인이 끝까지 읽지 않은 유일한 책을 깨닫는데 그 책은 바로 건강한 삶에 대한 책입니다.
우리가 현재 삶의 어느 순간에 있던 결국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삶이란 극의 커튼이 내려오는 그 순간을 맞이할 것입니다. 가족 간의 사랑을 소중히 하시고 배우자를 사랑하십시오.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 자신을 잘 대해 주십시오. 그리고 타인에게 잘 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